사도행전 십육 장. 바울은 데르베에 갔다가 리스트라로 갔다. 그곳에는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는 믿는 유대인 여자와 그리스인 아버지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었다. 디모데는 리스트라와 이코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고 있었다. 바울은 디모데를 동반하고 싶다는 뜻을 표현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유대인들 때문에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베풀었다. 그의 아버지가 그리스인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도시들을 두루 여행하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한 규정들을 그곳 사람들에게 전하여 지키게 했다. 그리하여 회중들은 믿음 안에서 계속 굳건해지고 그 수가 날마다 늘어났다. 그들이 아시아 속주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이 막았기 때문에 그들은 프리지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가로질러 갔다. 그리고 미시아에 이르러 비티니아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미시아를 지나쳐서 트로아스로 내려갔다. 밤중에 바울이 환상을 보았는데 어떤 마케도니아 사람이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에게 청했다. 그가 환상을 본 뒤에 우리는 즉시 마케도니아로 들어가려고 했다. 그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도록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이다. 우리는 트로아스에서 배를 타고 곧바로 사모트라케로 갔다가 이튿날에는 네아폴리스로 갔다. 거기서 빌립보로 갔는데 그곳은 식민지로서 마케도니아 지역의 중심 도시였다. 우리는 그 도시에 며칠간 머물렀다. 안식일에 우리는 기도하는 곳이 있으리라고 생각되는 성문 밖 강가로 나갔다. 그리고 거기에 앉아서 그곳에 모여있는 여자들에게 말하기 시작했다. 두아디라시 출신으로 자주색 옷감 장수이며 하느님을 숭배하는 사람인 루디아라는 여자가 듣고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그 여자의 마음을 활짝 열어 바울이 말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게 하셨다. 루디아는 그의 집안과 함께 침례를 받고 나서 우리에게 강권했다. 저를 여호와께 충실한 사람이라고 여기신다면 제 집에 와서 머무르십시오. 그러면서 기어이 우리를 데리고 갔다. 한 번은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영 곧 점치는 악귀가 들린 하녀 하나를 만났다. 그는 점을 쳐서 자기 주인들에게 많은 돈을 벌어주고 있었다. 이 여자가 바울과 우리를 계속 따라오면서 이렇게 외쳤다. 이 사람들은 가장 높으신 하느님의 종들로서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널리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날 동안 계속 그렇게 했다. 바울은 견디다 못해 돌아서서 그 영에게 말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게 명령하니 그에게서 나와라. 그러자 즉시 그 영이 나왔다. 그의 주인들은 돈을 벌 희망이 사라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 장터에 있는 지도자들에게 끌고 갔다. 그들이 두 사람을 행정관들에게 데리고 가서 말했다. 이 자들이 우리 도시를 몹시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이 자들은 유대인인데 우리 로마인으로서는 받아들이거나 행해서는 안 되는 관습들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무리도 함께 일어나 그들을 대적했다. 행정관들은 그들의 옷을 찢어벗긴 후에 매로 치라고 명령했다. 그렇게 매질을 많이 한 후에 그들을 감옥에 집어넣고 간수에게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했다. 간수는 그러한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을 깊숙한 감옥에 집어넣고 그들의 발에 착고를 채웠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며 노래로 하느님을 찬양하고 있었고 죄수들이 그것을 듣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기초가 흔들렸다. 그리고 모든 문이 즉시 열리고 모든 사람의 결박이 풀렸다. 간수는 잠에서 깨어나 감옥문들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쳤다고 생각하여 칼을 뽑아 자결하려고 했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외쳤다. 자신을 해치지 마십시오. 우리가 모두 여기 있습니다. 그러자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한 다음 뛰어들어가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와 물었다. 선생님들, 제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이 대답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했다. 간수는 그 밤 그 시간에 그들을 데리고 가서 상처를 씻어주었고 그와 그의 온 집안이 지체 없이 침례를 받았다. 그리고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그들 앞에 식탁을 차리고 자기가 하느님을 믿게 된 것을 온 집안과 함께 크게 기뻐했다. 날이 밝자 행정관들은 수행원들을 파견하여 그 사람들을 놓아주어라 하고 말했다. 간수가 바울에게 그 말을 전했다. 행정관들이 사람들을 보내어 두 분을 놓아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와서 평안히 가십시오. 그러자 바울이 그들에게 말했다. 우리가 로마인인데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공개적으로 매질하여 감옥에 집어넣더니 이제는 슬그머니 내보내겠다는 것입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고 하십시오.
수행원들이 이 말을 행정관들에게 보고하자 행정관들은 그들이 로마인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했다. 그래서 행정관들이 와서 간청하며 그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온 후에 그 도시를 떠나달라고 했다. 그들은 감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형제들을 보고 격려한 후에 떠났다.